이게 상자가 되게 커요. 진짜 커요. 이게 진짜 커요. 한 제 책상도 좀 큰데 한 3분의 1 정도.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열어? 와, 이거 진짜 커요. 이게 뭐야? 이게 진짜 너무 큰데? 잠깐, 나 이 정도로 클 줄은 몰랐는데? 잠깐만요. 이거 왜 이렇게 커? 잠깐만요. 이게 박스를 치워야 하는데. 잠깐. 너무 더럽다. 아, 나. 보이시나요? 진짜 너무 커요. 이 버터어플 너무 큰데 사진 찍고. 이게 진짜 커요. 이 손이 이만큼이에요. 제 손 되게 작아요. 진짜 커. 우와, 이거 나 이거 뭐냐? 저게 뭐냐? 저게 이 정도 클 줄 몰랐네. 진짜 처음 들었네. 이게 드컴 스토어가 되게 그 포장이 부실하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되게 불안했었어요. 그냥 계속 배송 준비 중이라고 하길래 아, 난 화요일에 오겠거니 했는데 이제 오네. 되게 당황스러우면서 아, 진짜 너무 크다. 이거 뭐야? 나 이 정도 클 줄 몰랐어. 이거 어떻게 될까요? 드림캐쳐가 2017년에 데뷔를 했단 말이에요. 와, 야, 뭐야 이거. 어떡해, 나 너무 잘할 것 같아. 와, 야. 이거 보세요. 이게 충전해서 쓰는 그런 것들이에요. 예, 충전하고 그런 것도 있고, 이게 손목 스트랩이랑 제품 설명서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커요. 이게 진짜 이렇게 커도 되나? 이거 포장 보세요. 이거 포장 진짜 나 진짜 너무 나올 것 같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건전지를 넣어줘. 건전지를 넣어줘. 그냥 당연히 건전지 안 넣어줄 줄 알았는데 건전지를 넣어줘. 이거 뭐 어떡해? 이거 어떻게 꺼요? 아, 이거 꾹 누르면 꺼집니다. 예, 설명서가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연결 방법. 이거 어떻게 돌려서 그 밑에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걸 돌려야지. 돌려야 되거든요. 뭐야, 안 돌려져. 안 돌려져요. 뭐야, 이거 어떻게 빼야 되지? 저기요? 됐다, 됐다. 떼지면은 이게, 아, 여기 이렇게 충전하는 게 있어요. 이 충전하는 곳에 이렇게 충전을 하면 되고, 이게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Full Moon, 그 드림캐쳐 1주년 기념으로 나왔던 팬송인데 그 팬송에 가사가 적혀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커요. 아, 내가 이걸 바닥에서 촬영을 해야 하나? 여기서 바닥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전 땅바닥으로 옮겼는데요. 이 보시면 진짜 커요. 이 대가리는 되게 작은데 이게 진짜 커. 이게 너무 크다. 너무 커. 이게 뭐야 이게. 완전 제 키보다 클 것 같은데요? 약간 진짜 장난이 아니라 진짜 내 키보다 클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와, 야, 이거 뭐야? <gasps> 멋있다. 멋있어요, 여러분. 와, 이거 보세요. 여기까지 이어져 있어. 진짜 커요, 여러분. 이렇게 키면, 와, 야, 이게 뭐야 도대체? 와, 어떡해. 이게 그 응원봉 전용 이게 앱이 있어요. 어플이. 이렇게 드림캐쳐 라이트 스틱이라는 앱을 플레이 스토어에서 받고 왔는데 이렇게 하고 이걸 누르시고 QR코드를 스캔해야 돼요. QR코드가 이게 응원봉을 본체를 여시면은 윗부분 있죠? 윗부분을 이렇게 여줍니다. 윗부분을 여주시면 여기 안에 QR코드가 있어요. 이거 가려야겠네. 네, 이 QR코드를 스캔해주면 됩니다. 네, 켜놓은 상태에서 주셔야 돼요. 켜놓은 상태에서. 네, 그러면 보시죠. 이게 반짝반짝거리죠? 이게 앱을 보시고 이걸 눌러주세요. Light control. Control. 네. 이게 light up이라는, 그래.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런 것도 이렇게 밝기 조절도 할 수 있어요. 꼭 플래시 하면은 이게 반짝반짝거립니다. 이것은 이렇게. 그리고 레인보우는 이렇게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고, 파티 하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게 풍선 같은 것도 이게 비슷한데? 뭐야? 파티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캔들. 캔들. 아, 이거 진짜 캔들처럼 생겼다. 이거 약간 발라드나 그런 약간 떼창할 때 약간 그럴 때 진짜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좋다. 네, 그리고 이걸 이렇게 전원을 꼭 누르셔서 꺼주면은 이 어플도 좀 기다려야 돼요. 좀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럼 이상 이청이었습니다. 안녕.